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요, 벤츠 지엘케이 이이공 씨디아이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차량은 이천십일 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십오만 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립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탑쪽 보시면 선루프랑 roof rack 있습니다. 이어서 전면 유리 볼게요. 전면 유리 연식 대비 관리 상태 좋습니다. 다음으로 본넷 살펴볼게요. 쭉 보시면 본넷도 크랙 보이지 않고요. 다음으로 범퍼 살펴볼게요. 전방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쭉 보시면서 이어서 운전석 앞쪽 휠도 볼게요. 휠 보시면 생활기스 있습니다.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제로로 맞췄고요. 신품 팔 밀리미터 기준 이 점 육일 밀리미터로 삼십오 퍼센트 정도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옆면 볼게요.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합니다. 이어서 도어 살펴볼게요. 쭉 보시면 네, 도어 쪽도 연식 대비 관리 상태 괜찮네요. 이어서 뒤쪽 휠 볼게요. 생활기스 있습니다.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제로로 맞췄고요. 신품 팔 밀리미터 기준 오 점 칠구 밀리미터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이어서 뒷면 볼게요. 테일 램프 깨짐 없습니다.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고 반대쪽 테일 램프도 깨짐 없고요. 전체적으로 한번 쭉 보시고 트렁크 열어볼게요. 전동 트렁크고 보시는 것처럼 작동 잘 됩니다. 트렁크 내부 공간 넓고요. 이 열 접어서 더 넓게 쓰시면 캠핑 가기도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보조석 측면 살펴볼게요. 뒤쪽 휠 생활기스 있습니다. 다음으로 도어 살펴보겠습니다. 쭉 보시면 도어 쪽 역시나 연식 대비 관리 상태 괜찮고요. 사이드미러도 컨디션 양호합니다. 마지막으로 보조석 앞쪽 휠 생활기스 있습니다. 이제 실내 옵션들 보러 갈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십오만 천육백이십칠 킬로미터 확인했습니다. 핸들 볼게요. 블루투스 있고 뒤쪽에 크루즈 있습니다. 보시면 전동 핸들 들어가 있고요. 작동 잘 되네요. 그리고 운전석 보조석 전동 메모리 시트 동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위쪽 보겠습니다. 이 열까지 선루프 개방감 좋게 들어가 있고 역시나 작동 잘 되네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앞쪽에 하이패스 있고 이씨엠 룸미러 있습니다. 뒤쪽에 블랙박스 있고요. 센터 fascia 내비게이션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후방 카메라도 깨끗하게 들어오고요. 내려오면서 볼게요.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오토 에어컨이고요. 아래쪽으로 컨디션 쭉 보시면서 이 열로 이동할게요. 이 열 탑승했습니다. 이 열 공간 보시는 것처럼 넓고요. 시트 살펴보시면 연식 대비 관리 상태 괜찮고 카시트 설치 가능합니다. 그리고 가운데 쪽에 수납 공간 그리고 컵홀더 있습니다. 위쪽 보시면 선루프도 이 열까지 개방감 좋고요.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냉각수 보시면 네, 적정량 들어가 있고요. 쭉 살펴볼게요. 커버로 인해서 이렇게 보시면은 현재 보고 있는 쪽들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타이어 보시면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고요. 반대쪽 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디퍼런셜 기어 누유 보이지 않고요. 앞쪽으로 이동해서 미션이랑 엔진 볼 차례인데요. 언더 커버로 가려 있어서 모든 부분을 보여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고요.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차량 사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벤츠 지엘케이 이이공 씨디아이 모델 살펴봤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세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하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요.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